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지엔씨 에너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금일 기준 십일 퍼센트대 이제 강세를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자, 일단 바닥 확인은 끝난 종목이다라는 거 자 말씀을 드리고요. 자, 다시 한 번 더 자, 이런 상승 추세를 보일 가능성이 높아졌다라는 거 말씀을 드립니다. 자, 관련해서 내용을 보시면은 자, 지엔씨에너지 필리핀 비상발전기 공급 계약 체결을 했다라는 내용이 확인되고 있고, 자, 백팔십억 규모의 김포 데이터 센터에 발전기를 공급을 했다. 그리고 다음 내용 또 확인을 할 겁니다. 자, 그리고 다음 내용 또 확인하시면은 자, 네이버 각세종 데이터 센터에 육백이십칠억 규모의 비상발전기 공급, 자, 역대 최대 규모라고 합니다. 자, 이 내용들이 모두 다 최근에 나온 내용들인데, 자, 이런 내용들이 지금 현재 이런 고점 구간에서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다시 한 번 더 뛰어 올릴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일단 데이터 센터 관련해서 주요 키워드 내용이기 때문에 이 부분도 우리가 확인을 해봐야 한다. 자, 데이터 센터 관련 내용 보시면은 자, 미국 데이터 센터 시장 개척이 현재 활발하다라는 내용이 나와주고 있죠. 자, 그리고 아래 키워드를 보시면 자, 타사가 언급이 되고 있지만 지금 현재 이 시장 자체가 역대급 호황이다라는 평가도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데이터 센터 관련해서 자, 칠월 달에 뉴스를 보시면은 자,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전력 수요 삼십오 년도까지 삼십 배가 폭증할 거다. 자, 그래서 미국 대통령이 자, 이거에 대해서 대비를 빨리 해야 된다라고 자, 언급을 이미 한 바가 있는데, 자, 근데 삼 주 전 내용을 보시면은 자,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발 전력난 이미 현실화가 되고 있다. 지금 대책 마련이 다급하다라고 내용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그런 만큼 지엔씨 에너지의 주가도 계속해서 부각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자, 제가 영상 속에서 세 배 올라갈 수 있는 대박주 그리고 텔레그램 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먼저 여러분들에게 텔레그램 방 내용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자, 이렇게 하루 주식방 텔레그램 방을 자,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매일 아침 이렇게 딱 두 종목씩 드리고 있고요. 자, 구월 구일 날짜 자, 보시면은 아침 아홉 시 삼 분에 자, 이렇게 두 개를 보내드렸죠. 자, 내용을 보시면은 자, 종목명, 매수가, 자, 매도가 정확하게 드리고 있고, 자, 수급 확인이 완료가 된 종목만 엄선을 해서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구일 날짜 세진중공업과 원익 피앤이를 드렸습니다. 자, 제가 세진중공업은 정확하게 이 구간에서 이제 보내드린 건데, 자, 오늘 자 흐름 보시면은 자, 이미 이 구간 이십 퍼센트가 넘는 상승세를 자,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자, 여기를 보시면은 자, 제가 매도가 십 퍼센트 이상 자율 매도라고 자, 드리고 있기 때문에 자, 이미 이 구간에 대해서 수익 실현이 이미 성공적으로 마무리가 된 거다. 자, 제가 이제 보시면은 매수가를 여러분들 종가로 드리고 있죠. 자, 아침 아홉 시에 드리는데, 자, 왜 종가로 드리느냐? 자, 그 정도로 자, 마음의 여유를 갖고 하루 동안 매수가 가능한 종목을 드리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급등도 충분히 타이밍 놓치는 일 없이 여러분들이 수익으로 만들어갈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자, 다른 방도처럼 하루 이틀 살펴보고 자, 단타하다가 실패하면 폭락하고 자, 이런 종목 드리는 게 아니다. 진짜로 괜찮은 종목으로 자, 길게 끌고 갈 수 있는 종목, 안정적으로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종목만 여러분들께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제 제가 두 번째로 드린 종목은 원익 피엔이죠.
자, 흐름을 보시면은 자, 그동안 하락이 깊었던 종목입니다. 근데 자, 이 구간의 기점으로 해서 자, 바닥 확인이 자, 끝났다라고 자, 생각을 하고 자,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에게 매수 의견을 드린 겁니다. 자, 지속적으로 상승 추세 속에 있는 종목도 여러분들에게 드리고 있지만 자, 이런 식으로 바닥 확인이 끝났고 충분히 이런 급등세를 기대할 수 있는 종목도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오늘자 삼 점 육 퍼센트밖에 상승을 안 했습니다. 추가적으로 더 고점을 더 높여갈 수 있는 그런 종목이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자, 어제 드린 종목이지만 자, 아직까지 매수의 기회가 열려있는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어제 구월 팔일자에는 자, 여러분들에게 사면과 세림 비엔지를 보내드렸습니다. 자, 사면의 차트를 보시면은 자, 구월 팔일자면은 자, 만 오천 원대에서 여러분들에게 자, 이게 종목을 드린 거죠. 자, 그리고 나서 그럼 어떻게 됐습니까? 계속해서 상승을 하고 있다. 자, 어제도 상승을 했고, 자, 오늘도 이만 원을 넘는 신고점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자, 제가 말씀해드린 것처럼 계속해서 상승할 수 있는 종목만 드리고 있고, 자, 여러분들은 마음 편하게 매수만 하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세림 비엔지 같은 경우는 제가 자, 이 구간에서 드렸죠. 자, 천육백 원대에서 이제 여러분들께 자, 종목을 드린 건데, 자, 이 종목 마찬가지로 다음날 보시면은 자, 이 구간까지 윗꼬리 만들고 단기적으로 자, 이 구간 기준 신고점 만들었죠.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충분히 쉽게 수익을 만들어낼 수가 있었다. 자, 제가 이런 식으로 매일같이 하루에 딱 두 종목씩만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 방에 여러분들이 이제 참여만 하시면은 안정적으로 계좌 꾸려갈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요. 자, 모든 종목 자유매도 자, 십 퍼센트로 현재 성공적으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단돈 오십만 원씩만 자, 이 두 종목에 참여를 하시면은 자, 매일같이 이십만 원씩은 챙겨가실 수가 있다. 자, 그러면 한 달이면은 사백이야, 사백. 자, 여러분들 계좌에 마이너스로 물려있는 종목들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 수익금 가지고 여러분들이 물려있는 종목들 자, 비중을 덜어낼 수가 있어요. 자, 이런 작업을 저랑 같이 딱 두 달 정도만 하시면은 자, 여러분들의 계좌 분명히 플러스로 양전환될 수 있다라고 말씀해 드립니다. 자, 공일공 육팔오구 육이삼칠로 자, 아자라고 남겨주시면은 자, 제가 운영하는 이 하루 주식방으로 여러분들 바로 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차트로 돌아와서 자, 지엔씨 에너지의 목표가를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이 구간에서 이제 피보나치를 활용을 해줬을 때 상단 가격 오만 원까지 우리가 홀딩할 수 있는 종목이다라는 거 말씀을 드립니다. 자, 지금 현재 삼만 오천 원 구간이기 때문에 자, 앞으로 우리가 최소 사십 퍼센트 이상 수익을 기대할 수 있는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바로 이어서 여러분들에게 세 배 올라갈 수 있는 대박주 내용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자, 이렇게 히든 대박주를 준비해왔습니다. 현재 선착순 이백 명으로 딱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고요. 자, 여러분들 계좌에 자, 이 종목 딱 하나만 제대로 자, 매수를 해놓으시면은 여러분들 계좌의 수익 분명하게 자, 미라클하게 바뀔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사월 달에는 삼륭물산 자, 이천팔백 원대에 추천을 해가지고 만 삼천 원 돌파를 했고요. 자, 유월 달에는 오로라를 드렸습니다. 자, 육천오백 원대 추천을 해서 자, 무려 이만 원까지 돌파를 했습니다. 자, 최근이죠. 자, 칠월 달 같은 경우는 청담글로벌 드렸고요. 자, 육천 원대에 추천을 해서 자, 만 천 원을 돌파를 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 자, 진행 중이다라고 자, 말씀을 드립니다. 자, 매달 이렇게 한 달에 딱 한 종목씩 여러분들 계좌에 자, 매수를 해놓으시면은 자, 증시의 이런 변동성에 상관없이 여러분들 계좌의 수익을 지속적으로 자, 끌고 올라갈 수 있다. 자, 그리고 안정적으로 여러분들 계좌를 운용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옆에 보는 사이트는 제가 직접 전송을 할 때 사용을 하고 있는 자, 문자바다 자, 사이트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검색이 가능한 자, 사이트인 만큼 자, 거짓이 하나도 없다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자, 여기 보시면은 이프로 제 이름이 확인이 되실 겁니다. 자, 그리고 아래를 보시면은 자, 공일공 육팔오구에 자, 육이삼칠 제 연락처도 확인이 되죠. 자, 문자 내용은 자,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삼륭물산 자, 매수가 이천팔백 원 이하. 자, 매도가는 별도로 여러분들에게 따로 발송을 해드립니다. 자, 폭등이 예상되는 종목 바닥 구간에서 자, 매수 의견을 이렇게 드리고 있습니다. 자, 발송일은 자, 사월 십사일 아침 아홉 시에 보내드렸고요. 자, 한 달에 딱 한 번씩 보내드리는 자, 이 히든 대박주 항상 여러분들 아침 아홉 시에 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의 업무가 아무리 바쁘셔도 자, 이때만 뭐 하시면 된다? 주식창 집중하시면은 충분히 누구나 매수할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자, 그리고 나서는 주식창 여러분들이 볼 필요가 없다는 얘기죠. 자, 이 종목 자체가 여러분들 중기적 관점의 투자이기 때문에 자, 시시때때로 계속해서 여러분들의 계좌를 자, 살펴볼 필요가 없다는 얘기예요. 자, 아래를 보시면은 자, 실제로 자, 이제 문자가 전송된 내역입니다. 자, 여러분들의 성함은 자, 모두 다 구독자라고만 저장이 되기 때문에 자, 개인정보에 대한 걱정 자, 하나도 할 필요가 없다라고 자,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냥 참여만 하시면은 수익으로 자, 이어질 거다라는 얘기입니다, 여러분들. 자, 삼륭물산의 흐름을 보시면은 제가 정확하게 이 구간에서 자, 이천팔백 원대 추천 의견을 드린 겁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 종목 무려 만 삼천 원 이상까지 자, 초급등 흐름 만들어줬습니다. 자, 제가 이제 개별적으로 여러분들에게 자, 매도 문자 드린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정확하게 이 구간 팔천 원 라인에서 여러분들에게 자, 매도, 매도 문자 따로 이제 보내드렸고, 자, 이것만 해도 자, 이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을 여러분들께 드렸습니다. 자, 이런 종목을 한 달에 딱 한 종목씩 아침 아홉 시에 드리고 있어요. 자, 단타가 아니기 때문에 자, 마음 편하게 거래를 할 수가 있고, 자, 그렇다고 장투도 아닙니다, 여러분들. 자, 지금 보시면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자, 얼마 안 지나서 바로 이렇게 급등세가 나와줬죠. 자, 철저하게 분석을 해가지고 자, 급등의 가능성이 높은 자, 그런 종목으로 엄선을 해서 드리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이 이런 대박 수익 만들어갈 수가 있는 겁니다. 자, 두 번째 종목 자, 오로라를 자, 살펴볼 건데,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내용을 좀 보시면은 자, 육천육백 원 이하에 제가 매수 의견 드렸고, 자, 폭등이 예상되는 종목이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자, 시간대 자, 유월 십육일 아침 아홉 시에 드렸죠. 자, 이 종목도 역시 많은 분들이 자, 매수하셨고, 자, 이 많은 분들이 자, 모두 다 대박 수익 가져갔습니다. 자, 지금 영상 보시는 여러분들도 충분히 자, 매수할 수 있는 종목들이에요. 자, 오로라의 종목 같은 경우는 제가 이 구간에서 육천오백 원대에 추천을 해드린 종목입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 종목도 빠른 시간에 이렇게 급등세 나와줬죠. 무려 이만 천 원이 넘는 자, 대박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제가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에게 개별적으로 매도 문자까지 나갔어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백오십 퍼센트 정도 여러분들에게 자, 대박 수익을 안겨드린 종목입니다. 자, 제가 이제 매도 사인해드리면은 그냥 털고 나오시면 됩니다. 자, 이런 히든 대박주는 자, 매달 여러분들에게 자, 보내드리고 있고, 제가 이제 여러분들에게 매도 사인을 드리고 나면 자, 물론 그 이후에 약간의 변동성은 더 나와줄 수 있지만 결국엔 어떻게 된다? 추가적으로 자, 고점 갱신, 자, 미라클한 흐름은 없고, 자, 이렇게 빠져요. 여러분들 관망을 할 이유가 없다라고 판단되면 여러분들께 이렇게 개별적으로 매도 사인까지 철저하게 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 분석이라는 게 여러분들 매수할 종목만 분석을 하면 안 되죠. 자, 결국에 언제 이거를 우리가 팔아야 될까? 이 매도 타이밍도 철저하게 분석을 해야만 여러분들에게 끝까지 자, 대박 수익을 안겨드릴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자, 마지막으로 현재도 진행 중인 이 청담글로벌도 내용을 좀 보시면은 자, 육천 원 이하 자, 매도가 자, 별도 발송이라도 했는데 이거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아직 매도가 발송 안 됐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칠월 사일 아침 아홉 시에 드렸고, 자, 육팔오구에 육이삼칠 제 연락처 확인이 되실 겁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도 자, 이미 많은 분들이 수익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진행. 자, 제가 뭐라고 그랬죠? 자, 이런 대박 종목들 여러분들도 매수할 수 있는 종목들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청담글로벌 자, 이 종목은 제가 이 구간에서 자, 육천 원대에 추천을 해드렸고요. 자, 그리고 나서 현재 여전히 상승세 자, 이렇게 바로 나와줬지만 자, 아직 진행 중인 종목이다. 자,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자, 이백 퍼센트에 준하는 추가적인 급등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사월 달에 삼륭물산, 유월 달에 오로라, 칠월에는 청담글로벌까지 자, 계속해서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종목들만 자, 엄선해서 드리고 있는데, 자, 이 종목도 여러분들 놓쳐도 괜찮습니다. 자, 여러분들 위해서 한 달 안에 최소 세 배 이상 올라갈 수 있는 이 대박주 제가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이것만 잡아가셔도 여러분들의 계좌 자, 미라클하게 바꿔갈 수 있다라고 자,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이 종목이 여러분들의 계좌를 대박 계좌로 자, 만들어줄 수 있는 히든 대박주입니다. 자, 팔월에서 구월달 사이 이백 퍼센트가 넘는 자, 급등세가 나와줄 거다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자, 차트상으로도 현재 현저히 바닥 구간에 있죠. 자, 세력 평단가 구간에 있기 때문에 자, 지금부터 우리는 저가로 매집 들어가면 된다. 자, 매일같이 단타를 할 게 아니고 자, 이 종목 하나 여러분들 계좌에 매수해 놓으셔야 한다는 얘기입니다. 자, 육팔오구에 육이삼칠로 숫자 일 번이라고 남겨주시면은 자, 여러분들의 계좌를 자, 대박으로 만들어줄 수 있는 히든 대박주 종목 이름 바로 오픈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직 늦지 않았다라는 거 다시 한번 더 강조해 드리고요. 자, 이 종목 꼭 챙겨가셔서 여러분들 계좌 플러스 이상 미라클하게 바꿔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린 자, 매집주 제가 이제 구월 달까지 계속해서 볼 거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에게 자, 이 구간에서 이제 말씀을 드린 건데, 자, 지금도 현재 여러분들 보시면은 실제로 이렇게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것만 해도 대략적으로 이십 퍼센트가 넘는 상승을 지금 한 상태인데, 자, 여전히 상승 가능폭은 자, 크게 열려 있다라고 자, 말씀을 드립니다. 자, 지금이라도 무조건 챙겨가셔야만 여러분들 계좌에 자, 돈이 된다라는 거 다시 한번 더 말씀드리고요. 자, 나중에 여러분들 다음 영상 제가 또 보여드릴 때 추가로 오십 퍼센트 더 오른 다음에 영상 보고 여러분들 후회하신다고 해도 그때는 늦습니다. 지금 당장 여러분들이 움직이셔야만 여러분들의 계좌도 자, 변할 수가 있다라고 자, 강조를 좀 해드립니다. 자, 공일공 육팔오구 육이삼칠로 숫자 일 번이라고 남겨주시면은 자, 바로 이 종목 이름 여러분들께 문자로 오픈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